하나님 사랑은 참 온전한 사랑, 내 맘에 부으사 충만케 하시네. 내 주님 참사랑 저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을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은 온전하신 참사랑, 내 맘과 내 새 힘을 주소서.
하나님 사랑은 참 온전한 사랑, 내 맘에 품으사 충만케 하시네. 내 주님 참사랑 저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을 내게 주사 뜨겁게 하소서. 뜨겁게 하소서. 뜨겁게 하소서.
아멘. 아마 우리 주보 간지에 끼어져 있는 우리 성경 45주 성경 읽기표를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 재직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성경 통독에 대한 개관을 하게 되고요. 우리 한 해 동안 45주에 걸쳐서 성경 읽기를 저희가 실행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1년 동안 성경 읽기 일독을 위해서 목표를 하고 있고요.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 지혜롭게 이용한다면 45일 동안도 여러분이 이 표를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우면 90일 동안 한 주 동안의 이 읽기 분량을 2일에 걸쳐서 읽게 되면 90일에 걸쳐서 여러분이 성경 통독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어쨌든 1년에 한 번 일독을 할 수 있도록요. 저희가 오후 시간에 강의를 이 주마다 읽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오후 시간에 저희가 강의를 하게 되고요. 함께 여러분이 그 주간에 있는 성경 내용들을 함께 읽어가도록 올 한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능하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성경 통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전반적인 큰 틀을 이해한 가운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가까이 우리가 와닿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오늘 오후에 첫 시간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도 앞서지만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오후 시간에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2020년을 시작하면서 올해는 고난이나 시련 없이 평탄한 길만 걸었으면 하는 바람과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삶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원치 않은 걱정과 근심, 그리고 국가 경제활동의 위축 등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이러한 어떠한 믿음의 자세로 오늘의 시련과 고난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먼저 성경은 고난과 시련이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고난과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성숙해지고 부족함이 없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난과 시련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읽은 야고보서 1장 2절 상반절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보면 가정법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시련을 당할 수도 있고 안 당할 수도 있다는 뜻으로 들기가 쉽지만 헬라어에는 전혀 가정법으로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무엇 무엇을 할 때 아니면 무엇 무엇을 할 때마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헬라어 호탄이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번역하게 되면 다양한 시험을 만날 때 혹은 다양한 시험을 만날 때마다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즉 시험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니라 시험은 항상 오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 시련이란 죽음처럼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도, 헌신과 봉사를 많이 하는 사람에게도, 기도를 깊이 그리고 많이 하는 사람에게도 시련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시련을 예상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형태는 다르다 할지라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를 가지고 사는 동안 시련을 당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시련을 극복하기 위하여 가져야 될 첫 번째 자세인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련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3절과 4절 말씀 보시길 바랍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구원받은 사람에게 시련이 찾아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십니까? 그 이유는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합니까? 인내가 없이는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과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서 곧바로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성품이 어떻게 변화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겠습니까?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인내하게 될 때 우리의 성품이 점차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식은 간단합니다. 시련을 통하여 인내를 배우게 되고 인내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모난 모습들이 다듬어지며 연단됩니다. 우리의 모습이 연단되어지면, 다듬어지고 연단되어지게 되면 우리의 성품이 점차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모두 다 인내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75세의 부름을 받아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25년을 기다려서야 아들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말이 25년이지 여러분 우리의 삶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25년 동안이나 기다려서야 겨우 아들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겠습니까? 모세는 어떻습니까? 그의 나이 80세에 부름을 받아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기까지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방황해야만 했습니다. 요셉 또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까지 형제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는 아픔을 겪었고 또한 보디발 아내 유혹을 뿌리쳤지만 오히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꿈을 해석해 주어 자신을 기억하기 바랬는데 왕의 신하는 요셉을 잊어버렸고 잊혀진 존재로 2년을 더 옥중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렇게 도와 13년의 고난을 지나고서야 그는 하나님의 꿈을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욥도 이런 고난이 자신을 연단으로 그리고 성숙으로 이끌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고난이지만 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나는 알지 못하지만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내 길을 아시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될 것이라고 고백하며 고난을 이겨나갔던 것입니다.
금을 재련하는 과정을 보면 금이 조금씩 섞여 있는 돌을 천도나 되는 용광로에 넣게 됩니다. 그러면 금은 비중이 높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게 되고 다른 불순물들은 떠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면 떠오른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이 과정을 똑같이 세 차례나 반복하게 될 때에야 순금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욥은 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시련의 용광로 속에 던져지게 될 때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오직 순수한 정금과 같은 신앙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시련은 우리에게 항상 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좋든지 나쁘든지 상관없이 시련은 오게 되는데 그 시련을 잘 인내하게 되면 내 삶이 연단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시련이 오게 될 때 다음과 같이 생각해야 됩니다. 마땅히 올 것이 왔다. 예정된 것이 왔구나. 하나님이 내 손을 붙잡고 인내의 학교에 입학시켜서 내 삶과 믿음을 단련시키는구나 우리가 생각하며 맞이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는 시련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2절 말씀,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를 통하여 우리에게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시험을 만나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그냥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온전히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여기다라고 하는 단어를 연구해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기쁘게 여기라. 여기서 여기다라고 하는 단어는 경제용어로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쓰는 용어로 말하면 평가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단어를 많이 썼는데 빌립보서에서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인생을 재평가하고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추구했습니다. 명예와 출세와 사람들의 존경과 부와 권력을 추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처럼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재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다라고 하는 단어의 두 번째 중요한 의미는 우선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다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헤게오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헤게모니가 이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여러분, 헤게모니가 어떤 뜻입니까? 헤게모니 싸움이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자주 하게 됩니다. 헤게모니 싸움. 다시 말하면 주도권 싸움이다. 주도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시련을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시련이 오게 될 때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감정적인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고통과 낙심과 원망과 불평과 실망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가운데서도 시련의 목적을 재평가하여 기쁨을 나의 마음이 바로 나의 마음으로 주도하도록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욥의 고백을 통하여 이러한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가 거의 모든 소유를 한꺼번에 잃게 되고 거기에다가 사랑하는 자녀들이 들에서 불어닥친 큰 바람으로 집의 기둥이 무너져 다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욥기 1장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고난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욥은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임을 깨닫고 고난의 이유와 의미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련에 대하여 주도권을 가지고 반응하는 믿는 자의 태도입니다. 바로 시련이 오게 될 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감사와 기쁨을 주도적으로 선택하는 믿음의 백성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래도 중요한 것은 이 시련을 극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시련을 해결하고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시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시련이 오게 될 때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나와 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믿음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재앙이 아니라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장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재앙스러운 일들이 시련이 우리에게 재앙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라고요? 재앙이 아니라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아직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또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게 되고 나를 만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될 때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지혜를 반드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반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번째는 기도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대는 의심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 마음의 상태가 바다 물결이 요동치는 것처럼 흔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모습은 두 마음을 품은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으면 믿음으로 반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부족의 원숭이 사냥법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호리병 모양의 가죽 자리에 원숭이의 손이 들어갈 만한 아주 작은 구멍을 뚫어놓고 원숭이가 좋아하는 과일이나 곡식을 자루 안에 넣고서 나무에 걸어둡니다. 그러면 원숭이들이 먹이의 냄새를 맡고 그 가죽 자루에 손을 집어넣어 과일이나 곡식을 움켜잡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 몽둥이를 가지고 가서 원숭이를 잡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 원숭이가 분명히 사람이 오면 도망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원숭이들은 사람들이 몽둥이를 가지고 오는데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손에 쥔 것을 놓지 않기 때문이에요. 손을 펴면 뺄 수 있지만 계속해서 손을 쥐고 빼려고 하니까 그 주머니에서 손을 뺄 수 없어서 도망갈 수가 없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두 마음을 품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으나 여전히 마음속 깊이 내 뜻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것을 움켜쥔 손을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내 손은 이 세상의 것을 쥐고 놓지 않고 있어요. 여전히 물질을 붙들고 있고 내 자존심을 붙들고 있고 내 욕심을 붙들고 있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러한 우리들을 향해서 그러한 사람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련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두 마음이 아닌 오직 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2020년 올해도 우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예상치 않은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련이 올 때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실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시련 속에서도 기쁨이, 소망이 우리를 주도하도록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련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 참 지혜를 구하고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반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닥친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를 정금과 같은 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2020년 한 해도 그리고 우리의 남은 인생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어떤 시련과 역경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확인케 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이 시련을 통하여 우리가 인내하게 하고 또한 연단하게 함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바로 세우시견 하나님의 계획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떠나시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고 걱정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고 구할 수 있는 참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고난과 역경도 믿음으로 극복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